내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차별이나 혐오라고 인식하면서 남을 비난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는 선의를 베풀었는데 상대방이 기분 나빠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선의가 편견을 바탕으로 하는 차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인지하지 못하고 선량한 차별자는 아니었습니까? 무조건 하면 좋은 자원봉사? NO! 생각하고 고민하는 자원봉사? 예! 안녕하세요. 하얀백로입니다. 오늘은 보육원 아이가 퇴소해서 사회에서 어떤 차별을 받고 있는지 우리 다함이가 겪은 몇 가지 사례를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다함이는 저희 집에서 대학을 다니고 졸업해서 첫 직장을 당시 교수님의 지인이 운영하는 인테리어 회사에 추천서를 받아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회사 사장님은 교수님을 통해서 우리 다함의 인적사항을 미리 알았고, 교수님은 나름대로 다른 학생들보다 우리 다함에게 기회를 제공했던 것입니다. 그 회사는 삼성역 무역센터 근처에 있었는데 제법 규모가 커서 다함이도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어려서 좋은 데 가서 먹고 직장인이 되보니 굉장히 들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 사장은 자신을 아버지처럼 생각하라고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저도 할 말이 없지만은 이상하게 보육원 출신을 보면은 너도 나도 엄마 아빠라고 불렀으면 하는 그런 충동이 생기나 봅니다. 아무튼 그 회사는 굵직한 일을 많이 했는데 노동의 강도가 너무 심했습니다. 일주일에 집에는 한두 번 들어오고 대부분 현장 사무실 모텔에서 잠을 잤습니다. 심지어는 주말은 물론이고 명절에도 계속 일만 했습니다. 그렇게 결국 몇 개월이 지나자 우리 다음이는 집에 안 들어가도 되는 아이를 취급하는 것 같았습니다. 회사의 온갖 허드렛 일도 심지어는 직원들의 담배 심부름까지 시키곤 했습니다. 그리고 인턴이니 초보니 하면서 최저 월급밖에 주지 않았습니다. 다음이는 너무 힘들어서 혼자 울었었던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결국 1년을 버티고 잔뜩 기대했던 첫 직장은 1년 뒤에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직장은 저희 매형이 이사님으로 있는 엘리베이터 관리 보수 업체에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비록 기술직이지만은 2인 1조로 사수와 보조가 함께 다니면서 기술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저희 매형이 저희 다음의 사수에게 보육원 출신이었다는 것을 미리 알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수는 우리 다함이에게 굉장히 친절하게 잘해주었습니다. 밥값도 거의 다 자기가 내고 기술도 열심히 가르쳐 주려고 했고 또 자기네 집에서 음식도 대접하면서 잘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이는 초보이기 때문에 항상 사수에게 네네 그러면서 친절하게 대답을 했고 둘이서는 형 동생으로 지내면서 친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자 사수는 사내들끼리라고 반말로 심지어는 욕도 섞어가면서 서로 대화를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관계란 게 항상 한결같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 둘 역시 점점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사수는 다음이가 항상 네네 하면서 말 잘 듣는 귀여운 동생이었기 때문에 점점 말이 짧아지고 자신이 욕하는 것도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만연해 있었습니다. 대신 자기가 그만큼 다음이에게 잘해줬다고 깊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음이자 점점 경력이 생기고 사수의 말을 부정하거나 거역할 때가 생기자 사수는 네가 고아 출신이라고 내가 얼마나 신경 쓰고 노력하고 잘해줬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냐, 사소한 것도 더 서운해하고 더 배신감을 느껴서 더 화를 냈던 것입니다. 아마 다음이의 사수는 보육원 출신은 부모의 사랑을 못 받아서 자신이 잘해주면 자신을 잘 따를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관계라는 것이 항상 좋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다음이도 서운한 내색을 하거나 싫다는 표현을 했을 때 이 사수는 다른 직장 동료보다 더 화를 냈고 자신이 베풀었던 호의에 대한 배신감이라 생각하고 더 막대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오히려 다음이가 보육원 출신이라는 것을 몰랐더라면 보통 직장 동료를 대하듯이 서로 이해하고 좀 불편한 것도 참았을 텐데 자기가 베풀었던 선의를 배신으로 받아들인 사수는 더 직장 생활을 힘들게 했습니다. 이렇게 갈등이 심해지자 결국 그 직장도 나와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다음이가 엘리베이터 관련 직종이 적성에 맞았는지 계속 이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회사는 절대 보육원 출신이란 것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할 이유가 없었죠. 뭐 굳이 보육원 출신이라고 이야기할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몇 년을 다니다가 좀 안정적이고 큰 회사에 이직을 하려고 엘리베이터 점검을 하는 공사, 준공무원이 되는 공사 시험을 치르게 됐습니다. 기존 다니는 사장님의 양해를 구해서 재직하면서 이력서를 넣게 되었습니다. 이력서를 넣고 필기시험과 서류검사는 합격했습니다. 그동안 쌓았던 경력과 자격증이 충분했던 것이죠. 근데 2차 면접을 보고 나서 나중에 결과가 안 좋았습니다. 다음이 말로는 자신의 경력과 자신의 이력보다 못한 사람들은 다 합격했는데 자신만 불합격했다는 거에 대해서 억울하고 슬퍼했습니다.
근데 이 엘리베이터 동종업계는 사장과 사장끼리 또 기술자 기술자끼리 좀 아는 사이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다니는 회사 사장님이 면접관을 통해서 알아봤던 모양입니다. 그러더니 저희 다음이에게 하는 말이, 너 고아 출신이었어? 왜 그거 왜 말을 안 했어? 제가 뭐 굳이 말할 필요가 있나요? 그래서 얼버무렸더니 그래 알았어 나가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다니고 있는 사장님이 고아 출신이라는 걸 놀래하면서 묻는 것을 보고 혹시 자신이 보육원 출신이라고 차별받는 건 아닌지 강력하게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 얘기를 듣고 떨어진 이유가 무엇인지 강력하게 항의를 해볼까 아니면 민원을 넣어볼까 생각을 해보다가 결국 그 업체는 아는 사람들이 서로 많아서 괜히 낙인 찍히면은 안 좋은 영향을 미칠까 걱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불합격했던 이유를 만들자면은 수십 가지를 만들고도 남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정확하게 다함이가 보육원 출신이라고 해서 떨어졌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 이후로도 두 번, 세 번 오기가 나서 제 시험을 봤지만은 계속 다함이만 떨어졌습니다. 결국 그 회사는 포기했고 조그만 중소기업에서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매번 장애인 혐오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을 지적하면은 제 발언에 상처를 주었다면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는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도하지 않았는데 상대방이 상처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소수자에 대한 정보가 무지했고 가십거리로 들었던 풍문만으로 편견과 선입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다고 죄가 되지 않을까요? 내가 무심코 던진 돌에 지나가는 개구리는 맞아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일부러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나의 무지가 상대방에게 상처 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무지에서 일어나는 선의는 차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다함이도 일반 직장 동료처럼 되었더라면 조금 다함이가 서운하게 했더라도 그렇게 배신감을 느끼지 않았을 거고 서로가 이해하고 양해하면서 같은 직장 동료로 지냈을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더 깊이 선의를 베풀다가 더 실망하고 더 배신감을 느끼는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